안녕하세요. 저는 이원석 관장이고요. 주짓수 검은띠 이 단이에요. 칼슨 그레이시 계열이고요. 여기는 저희 집이고 저희 집인데 그 포차를 좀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술 한잔 하고 있는데 좀 편안하게 얘기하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지금 제가 마시고 있는 거는 마티니고요. 아, 맛은 좋아요. 좀 세서 그렇지. 다른 게 아니고 오늘 한국의 주짓수 검은띠가 삼백 명이 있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무거운 어, 토픽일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만든 거예요. 막 도복 입고 막 딱딱하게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좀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주짓수 삼백 명, 검은띠 삼백 명인 게 뭐가 큰 대수인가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문제예요. 왜냐면 한국에 수학적으로 검은띠가 삼백 명이 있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 말은 사기꾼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기꾼들이 있다는 말은 그 사기꾼들이 누군가를 누군가한테 사기를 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학생들이 그 사기꾼한테 돈을 지금 바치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거를 배우면서 돈을 주고 있는 거죠. 크게 잘못됐죠. 사기만 나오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한국의 주짓수 수준을 떨어뜨리니까 큰 문제죠. 큰 문제 아니에요, 이건? 되게 큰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봐요. 편안하게 그냥 같이 뭐 술 한잔 하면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검은띠가 됐어요. 한국 사람으로서는 꽤 빠른 편이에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도 한국 사람들이 주짓수를 몰랐고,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됐다는 거는 제가 정확히 한 팔 년 삼 개월 걸렸거든요. 검은띠 되는 게. 그러니까 거의 팔 년 뭐 십 년이라고 치면 십 년 전에부터 제가 주짓수를 시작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한국 사람들이 주짓수를 알았다고? 이천 년도 초반에? 지금도 잘 모르는데. 아유, 너무 몰랐어요. 어느 정도로 몰랐냐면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제가 막 얼굴에 상처가 나서 운동하다 보면 상처 날 수 있잖아요. 교회 가면 나한테 물어봐요. 너 왜 그래? 막 싸웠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운동하다 다쳤다고. 그럼 뭐라고? 무슨 운동? 아니 주짓수. 그럼 갑자기 막 내 손을 잡아요. 주짓수님? 무슨 소리야? 너, 너 교회 다니잖아. 무슨 주짓수님이야? 아니 주짓수님이 아니고 주짓수라고. 내가 이걸 설명해야 돼요. 그러면 주짓수가 뭔데? 이러면 하, 유도랑 뭐 주짓수, 어, 유도랑 그 레슬링 뭐 중간에 뭐 그런 거야. 항상 설명을 해야 됐었어요. 정말 지겨웠죠. 아우 지겨워. 저 부모님도 맨날 그랬어. 너 그거 왜 하냐고. 그거 뭐 돈이 되냐. <laughs> 어 그게 너 밥을 먹여주냐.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계속했어요. 왜냐? 너무 재밌으니까. 그리고 저의 그때 당시 목표는 뭐였냐면요. 도장을 차리는 거였어요. 너무 재밌으니까. 직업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정말로 재밌고 잘하고 하고 싶은 걸 하는 사람이 최고의 직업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돈을 많이 벌든 안 벌든 말이에요. 돈을 많이 벌어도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그 정말 그게 제 목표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해서, 그러니까 팔 년 삼 개월 걸린 거예요. 빠른 편이에요. 보통 십 년, 뭐 어떤 사람들은 십오 년씩도 걸려요. 그 이상도 걸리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제가 검은띠가 됐어요. 이천십사 년도 때. 정말 한국 사람으로서, 엘에이에서 한국 사람으로서 검은띠가 저는 못 봤어요. 근데 저, 제가, 제가 뭐 처음이라고 얘기는 안 할게요. 왜냐면 모르니까 내가. 근데 못 봤어요. 그리고 도장을 바로 오픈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뭐 주짓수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엘에이, 뭐 캘리포니아, 미국, 그러니까 미국 저, 전체가 주짓수를 정말 잘해요. 내가 여기 캘리포니아에 또 엄청 잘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감히 그냥 도장을 오픈한다? <laughs> 망하려고? 내가 잘하는지도 알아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거랑 내가 잘할 수 있는지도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도장을 오픈한 다음에 사 년 동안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여러 도장을 다니면서 제가 가르쳤어요. 그 이유는 하나, 뭐 돈 벌려고 한 게 아니죠. 그 아르바이트, 저 그거, 그거 가려고 두 시간씩 운전해야 됐어요. 주중에. 트래픽 때문에. 미국 땅덩어리 얼마나 넓은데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트래픽 타임에 가면 몇 시간씩 운전해야 돼요. 진짜 먹을 거 옆에 놓고 그리고 운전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사 년 동안 제가 운전, 그 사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아르바이트로. 두 군데, 두 군데서. 사실 세 군데인데 하나는 잘렸어요. 왜 잘렸는지 몰라요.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laughs> 한 달밖에 안 다녔는데 잘렸어요. 어, 모르죠. 경험을 계속 쌓았어요. 그리고 사 년 정도 된 다음에 제가 느낀 게, 어, 나 꽤 괜찮게 하는데? 왜냐면 학생들이 저를 좋아했고, 학생들이 저한테 프라이빗 레슨을 받으려고 했고, 그런 걸 봤을 때 내가 느낀 게, 아, 나 할 수 있겠구나. 해보자. 그 다음에 제가 도장을 오픈하고, 그리고 사 년이 지났어요. 사 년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아시다시피 도장 오픈하고 엘에이에서 도장을 오픈한다? 한인타운에서 제가 처음이에요. 엘에이에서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제가 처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한국 분들이 어 한국 사람이 오픈해서 바로 가야지, 그거 아니에요. 아직도 한국 분들이 잘 몰라요. 저를. 주짓수를 잘 모른다니까요. 한국은 좀 더 알지 모르겠지만 미국은 잘 몰라요. 저 정말 힘들었어요. 일 년 정말 힘들었고 이 년째부터 정말 어느 정도 되다가 갑자기 코로나 터져가지고 또 그냥 일 년 또 날, <laughs> 날려먹었죠. 어찌됐든 지금 다시 복귀해서 잘 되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사 년이라는 세월 얼마큼 주짓수를 사랑하고 노력하고 제가 정말 경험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버티고 있고 열심히 해서 지금 제가 purple belt까지 제가 수여를 했어요. Purple이라면 아시다시피 주짓수는 하얀 띠, 그 다음에 파란 띠, 그 다음에 purple인데 purple belt가 굉장히 어려워요. 검은 띠보다 purple이 더 어려워요. 왜냐면 purple까지 가는, 대부분 purple belt까지 못 가요. 그 전에 다 포기해요. 왜냐면 고수거든요. 그 정도 가려면 오 년 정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오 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십 년을 해도 실력이 안 되면 purple은 안 줘요. Purple은 고수예요. 고수의 반열에 오른다는 거기 때문에 정말 심사숙고해야 되는데 제가 학생한테 purple belt를 줬거든요. 제가 정말로 거, 검은띠 되고 지금 <laughs> 어, 다 합치면 팔 년 됐잖아요. 한 명 줬어요. 그리고 그 purple belt가 그 다음에 brown belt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검은띠가 돼야 되는데 아직 멀었어요. 저는 아직도 한 명을 배출을 못했어요. 검은띠를. 실력만 없어서가 아니잖아요. 제가 무슨 실력이 없어요. 저는 정말 심사숙고하고 이렇게 해서 제대로 된 그 패턴, 그 제대로 된 그 길을 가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도 제가 한 명을 배출을 못했는데 저보다 선배가 지금 몇 명이라 했어요? 제가 뭐 이십 명이나 되겠어요? 뭐 이십 명 이상 되겠어요? 뭐 오십 명 되겠어요? 백 명이 되겠어요? 저보다 선배가 백 명이라도 십 년 전에 말하는 거예요. 만약 백 명이 있다고 쳐도 검은띠가 삼백 명이 나오는 건 말이 안 돼요. 수치상으로. 제가 지금 이천십삼 년도에 검은띠가 되고 되게 빠른 편인데도 제가 한 명도 배출을 못했는데 어떻게 삼백 명이라는 숫자가 나올 수가 있겠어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한국분들, 주짓수 배우실 분들 일단 어떤 도장에 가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어떤 계열인지 보시고 누가 가르치는지 보셔야 돼요. 관장님이 검은 띠인지 봐야 되고 검은 띠라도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진짜 검은 띠인지, 누구한테 받았는지, 언제 어떻게 받았는지 그걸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purple, purple belt가 가르치는 도장에 가시면 안 되죠. 가도 되는데 포인트는 이거예요. 내가 같은 가격을 줄, 줄 바이면 검은 띠한테 배우는 게 낫죠. 검은 띠가 그냥 검은 띠가 아니고 그, 그 세월이에요. Purple belt 중에서 검은 띠보다 더 실력이 좋을 수도 있어요. 스파링하면 이길 수도 있겠지만 그거랑 가르치는 거는 너무 달라요. 이, 아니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호나우도 엄청 잘하잖아요, 축구. 그렇다고 히딩크보다 더 감독을 더 잘할 거야? 그건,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랬잖아요. 그만큼 경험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내 돈을 주고 진짜 누군가한테서 돈을 주면서 배우고 싶다고 하면 그만한 시간과 그, 그만큼 그, 그 시간을 투자한 분들, 그런, 그런 관장님한테 배우는 게 좋죠. 그러면서 검은띠면 당연히 더 좋은 거죠. 그리고 더 중, 더 중요한 거는 집 근처에 있어야 돼요. 아무리 관장님이 너무 좋고 잘 가르쳐요. 그 검은띠가 확실해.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운전해서 한 시간씩 걸어, 한 시간씩 운전해서 가야 되는 거리라면 그러면 안 가야 돼요. 왜냐면 아무 내가 열정이 지금이 너무 열정이어서 그래 한 시간 거리지만 지금은 할 수 있어. 난 할 거야. 근데 그게 만약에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삼, 이 년이 지나고요. 못해요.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차라리 운동을 일주일에 다섯 번 할 수 있는 거를 세 번으로 줄이고 세 번 할 수 있는 거를 한 번으로 줄인 거거든요. 아무리 재능이 있고 열심히 해도 아무리 좋은 사람한테 배운다고 쳐도 일주일에 한 번 하면 절대 늘지 못해요. 제일 중요한 건 집 근처에 있어야 되고 집 근처에 있는 분이 검은띠면 좋고 그분이 확실하게 누구한테 진짜 제대로 해서 받은 검은띠면 최고죠. 그분한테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한국에 삼백 명이 검은띠 삼백 명이 있다 하니까 관장님이 삼백 명, 그 관장님이 검은띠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특히 더더욱 더 퍼플 벨트나 이런 분들이라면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면 굳이 그 사람이 하면 나, 나는 가르칠 수 있죠. 내가 하얀 띠니까. 만약에 내가 하얀 띠인데 퍼플 벨트면 가르칠 수 있어요. 근데 제 돈을 다 받으면서 그룹 클래스 팀을 이끈다? 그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 만약에 한국에 계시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주짓수를 배우고 싶은데 어떤 도장을 가고 싶은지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 더 많은 디테일을 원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다 하거든요. 제가 밑에 아래에 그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다 그 뭐라 그러지, 아이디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다 드릴 테니까 그냥 괜찮아요. 그냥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한국이 뭐 잘못됐다 뭐 그냥 지적하는 무조건 뭐 나쁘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걱정돼서 삼백 명이 진짜 제대로 된 삼백 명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 수치상으로는 너무 불가능하니까 걱정이 돼서 얘기한 거기 때문에 한번 저의 이런 걱정을 같이 좀 걱정해 주시고 <laughs> 그리고 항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실지 모르겠어요. 저, 제가 이런 걸 왜냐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너무 무리수가 아닌가 좀 솔직히 약간 걱정스럽기도 하는데 어쨌든 저는 재밌었어요. 왜냐면 도보 입고 하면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도보 입고 했으면 뭐 딱딱하게 막, 막 이렇게 근엄하게 하겠지만 약간 지금 좀 편안하게 해서 아마 말이 좀 더 술술 나왔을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실수는 많았겠지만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짓수 하고, 하고 계시다면 계속 하시고요. 하고 싶은 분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미국에 오거나 할 때 항상 연락주시고요. 그러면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오스.